뒤에 또 온다. 또 온다.
오니 뭐, 그 지금 배가 노란 건 암의 쏜 놈이야. 하얀 건 암놈이고. 암놈을 꼬실라 하는데 저 암놈이 말 안 듣는 모양이네.
아, 내가 보니 철부시 5대 밑에 새집 있다.
저, 어, 알은 안 왔나? 그 우리가 여기 일을 하니 지금 알 훔쳐갈까봐 그러나?
어. 저기 어디 새집 있다.
불안 싫어가지고.
저게 문을 찢었는데 무 갖고 하나 안 올라왔어 보니까.
응.
거기 거기 가서 새 집을 짓더라고.
그런 모양이네. 이 바 밑에 어디 알은 안 놓고 우리가 앉아 있으니 저 둘이서 지금 어디로 갔어? 아, 이제 새끼 건들까봐 난리네.
지금 여기 어디 새집 있어.
아이고, 안 건든다. 저 가만히 있다가 우리 가거든 오노라. 우리도 얼른 하고 가지 뭐여 있나?